이 더불어민주당의 당내 개편이 초읽기에 들어가면서 광주에서는 2년 뒤 지방선거를 총괄할 시당위원장을 노린 경쟁이 시작됐습니다. 원외 인사가 일찌감치 출마 의사를 밝힌 가운데 현역인 당선인들의 눈치 싸움도 치열합니다. 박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방선거 공천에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더불어민주당 시도당 위원장. 주철현, 김원이 두 재선 의원으로 가닥이 잡혀가는 전남과는 달리 광주는 안갯속입니다. 관행대로라면 유일한 재선인 민형배 의원이 맡았겠지만 민 의원의 최고위원 출마가 유력해지면서 경쟁 구도가 만들어졌습니다. 불을 지핀 사람은 강위원 당대표 정무특보입니다. 총선에 도전했다 당내 검증의 벽을 넘지 못한 강 특보는 일찌감치 시당위원장에 대한 뜻을 밝히며 재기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이에 당선인 대부분은 원외 인사 불가론을 내세우며 일부는 출마의 뜻을 내비치고 있습니다. 양부남 당선인은 민 의원이 나서지 않으면 당연히 출마하겠다고 밝혔고, 안도걸, 정진욱 당선인이 역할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. 조인철 당선인도 후보군으로 꼽히는 것을 마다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. 이에 대해 한 당선인은 누가 나서든 경선은 불가피한 상황으로 보고 있다고 말했고, 또 다른 당선인은 국회가 시작되기도 전에 분란부터 만드는 것은 아닌지 걱정된다고 밝혔습니다.
원외 인사가 시당위원장이 되는 것에 대한 아무래도 우려가 있을 수 있는데 혁신 경쟁을 통해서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목소리를 담을 수 있다는 측면에서 긍정적 측면도 저는 있습니다.
안팎에서 물밑 경쟁이 시작되면서 김병내 광주 남구청장과 이번 총선에서 고배를 마신 현역 의원 등도 자천타천으로 시당위원장 후보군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. KBS NEWS 박지성입니다.